보통 이 소음을 보더라도요, 저녁에는 세 배, 새벽에는 일곱, 열 배 합니다. 그 층간소음도 살인이라고 하는 사건 이유는요, 그에 대한 지속적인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문제가 발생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소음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시간이 없어요.
예, 그래서
시간이 일 분밖에 없어가지고 아, 예. 철저히 아께 하신다로 되는 게 아니고요. 근본적으로 방향을 지금이라도 바로 잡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합니다.
방향이 틀려지면 그러면 공항은 유치가 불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지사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방향의 좋고 나쁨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알리셔야 되죠. 그러면요. 언제부터 알고 계셨어요? 위치에 대해서. 이천 년도부터, 그죠?
군은, 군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 일 군 공항 기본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활주로 방향이 결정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검토 중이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전에 이천 년도에서 처음에 초안 잡을 때부터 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뀐 게 없어요.
바뀐 게 없다는 것은 처음에부터 그렇게 다양한 요소를 검토를 했다는 것이지 그게 어떤 뭐 다른 이유가 있는 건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데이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데이터를 가지고도 충분한 그런 답변을 좀 해주시죠. 충분한 답변을 안 하시잖아요. 자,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저희들도 위원님께서 주시는 답변을 가지고 국방부에 질의를 해서 위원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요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법원 수고하셨습니다.